이석증은 귀 안쪽 전정기관 내부에 정상적으로 위치한 이석의 일부가 제 위치를 벗어나 세 개의 반고리관으로 흘러들어가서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이석이 후반고리관, 측반고리관, 전반고리관 중 어느 반고리관으로 유입되었는지에 따라서 증상이 다르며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석증의 발생 장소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진단을 위해서는 비디오 안진검사를 시행하는데, 환자를 눕히거나 일으키거나 고개를 돌리는 등의 고개 위치를 변화시켜 그에 따른 안구의 방향과 속도, 어지러움증의 지속시간을 관찰해 이석증을 진단합니다. 이 검사로 이석증이 발생한 귀와 반고리관의 위치를 파악하게 됩니다.